혹시 여주라는 채소 들어보셨나요? 오이처럼 생겼지만 울퉁불퉁하고 한입 베어 물면 강한 쓴맛이 나는 채소입니다. 그래서 쓴오이라고도 불리죠. 여주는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예로부터 건강채소로 먹어왔습니다. 특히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돼지고기, 두부, 달걀과 함께 볶아먹는 고야참푸루라는 요리가 유명한데요. 오키나와 장수 비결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첫 번째 효능은 혈당 조절입니다. 여주에는 차란틴과 폴리펩타이드 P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인슐린처럼 작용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 연구에서도 여주 추출물이 혈당 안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보고됐습니다. 그래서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에게 관심을 받는 채소죠. 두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여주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운동하기 어려운 분들이 체중 관리할 때 부담 없이 곁들일 수 있는 건강식품이 됩니다. 세 번째는 항산화와 면역력 강화입니다. 여주에는 비타민C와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50, 60대 이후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여주는 일상에서 챙기기 좋은 식품입니다. 네 번째는 소화 개선 효과입니다. 여주의 쓴맛 성분이 위액 분비를 촉진해 소화를 돕고 장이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해줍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은 뒤 더부룩할 때 여주를 곁들이면 속이 한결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주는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차로 끓여 마시면 쓴맛이 줄어들고 볶음이나 전, 국에 넣어도 괜찮습니다. 튀김으로 조리하면 바삭하고 쓴맛이 많이 완화돼 먹기 편해요. 특히 고단백 식품인 두부, 달걀, 고기와 함께 조리하면 영양 균형도 맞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임산부는 여주가 자궁을 자극할 수 있어 피하는 게 안전하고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혈당이 과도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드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여주는 혈당 조절, 체중 관리, 면역력 강화, 소화 개선까지 다양한 도움을 주는 채소입니다. 쓴맛이 낯설지만 다양한 조리법을 활용하면 충분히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게 지내기 위해서는 작은 식습관의 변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여주, 오늘 식탁에 한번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이야기들 함께 나눠요.